교재 30쪽 로그의 뜻, 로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. 로그는 지수 상태에서 얻었던 지수를 표현하는 또 다른 수의 표현 방법이야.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 전에 먼저 전제되어야 할 조건이 있어. 뭐냐면 이때 이 지수 상태로 표현할 때 나오는 밑은 반드시 양수여야 되고 밑 절대로 1 안 돼. 그렇기 때문에 이 지수의 결과로 나오는 값인 n은 항상 양수가 나오겠지. 자, 밑 조건 다시 한번 정확히 하자. 밑은 반드시 양수여야 되고 절대로 1 안 돼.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지수 상태의 식을 로그라는 걸 이용해서 이제 표현을 할 건데, 자, 여기에 LOG, 이 LOG 로그는 logarithm의 약자이고 간단히 로그라고 읽으면 돼. 그 다음에 지수에 있는 밑을 이 G 옆에 쬐꼬만하게 아래 첨자로 쓰게 되는 거야. 그리고 이 지수의 밑을 이용해서 표현한 지수값의 결과인 n을 여기 이제 밑 a와는 구분이 가게 좀 크게 n 하고 써줘. 그럼 이 결과가 지수 상태에서의 x가 되는 거지. 자, 되게 뭐야 싶어 솔직히 이야기를 들으면. 우리가 편하게 알 수 있는 수를 가지고 한번 다시 표현을 해볼게. 자, 2의 세제곱이 8인 건 너무 다들 잘 알고 있잖아. 그럼 이걸 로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한다면 LOG, 자, 로그 쓰고 밑이 지금 2였잖아. 그럼 여기다 2를 작게 써줘. 그 다음에 그 거듭제곱의 결과인 8을 여기에 크게 써주는 거야. 8. 그럼 이 값은 뭐가 나오는 거냐면 여기 3. 3이 되는 거지. 자, 하나 더 연습해 볼까? 3의 5제곱. 우와, 3의 5제곱 외우고 있나? 243이야. 그럼 이걸 로그를 이용해서 표현한다면은, 자, 로그 밑이 누구야? 밑이 3이잖아. 3에 자, 결과로 누가 나왔어? 243이었어요. 그럼 이 로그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3을 몇 번 거듭 제곱하면 243이 나오는 거야? 이런 뜻인 거야. 그럼 몇 제곱해야 되는 거지? 5제곱. 그래서 5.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듭 제곱의 수를 좀 많이 알고 있으면 더 쉽게 로그에 대한 감을 처음에 잡을 수가 있어. 자, 그럼 이때 이 로그를 표현하는 이 로그 A의 n이 x다라는 이 로그의 표현에서 우리가 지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 밑 조건.
다시 말하지만 밑은 반드시, 자, 또 이야기해. 밑은 반드시 양수여야 되고 절대로 1은 안 돼. 그리고 요 자리에 오는 이 녀석. 얘도 이름이 있어. 얘 이름은 진수라고 불려, 이제. 이게 로그로 표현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여기 있는 이 값을 우리는 진수라고 할 거야. 그럼 이 진수는 반드시 뭐여야 된다? 양수여야 한다. 자, 왜? 지수 상태에서 생각해보면 이 밑조건과 지수 조건이 쉽게 이해가 갈 수 있어. 그래서 이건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하는 거야. 이걸 이용해서 푸는 문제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돼. 자, 그럼 자, 여기까지 로그에 대한 설명을 하고 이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.